요 녀석이 말을 안 들어서 조금 전 기사님이 상태를 보고 다녀가셨습니다. 여보세요? 하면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이 인터폰의 지금 문제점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누르면, 이렇게 누르면 소리가 납니다. 문이 열립니다. 근데 이렇게 말소리가 서로 안 들리기 때문에 지금 기사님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전 저희 집 인터폰이 안 된 이유는 바로 이 녀석 때문이랍니다. 사람도 나이가 먹으면 노화가 오듯이 이 녀석도 비가 들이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에 문제가 생겼답니다. 또 기술자분께서 이 뚜껑을 여시고 안에 선을 이렇게 만지신 것 같습니다. 귀에 대고 말하는 인터폰 자체는 괜찮은데 이 녀석이 모기라고 부르고 귀에 대고 말하는 것은 자기라고 말씀을 하시네요. 어쨌든 이렇게 새로 고쳐서 또 감사합니다.